소방대장 고든.
오늘은 우리 고든과 친구들에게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얘들아, 안녕.
고든 안녕.
다들 올라타라고. 뿌뿌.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다들 준비됐니?
준비됐어.
고고버스 고든 출발합니다. 뿌뿌.
맛있는 거 가져왔어.
여러분, 바비큐 파티 준비물을 잘 챙겨왔나 확인해볼까요?
네, 선생님.
먼저 가방,
있어요.
물병은요?
있어요. 오빠, 또 물컵을 물병으로 알고 가져왔구나. 어? 잘 봐. 비슷하게 생긴 걸 어떡해.
그럼 지호는 물 못 마시는 거예요?
뿌뿌, 내가 생수 한 병을 준비해뒀어. 지호에게 줄게.
<laughs> 잘 됐네요, 지호.
자, 고고버스 고든 안전하게 도착. 뿌뿌.
자, 여러분, 천천히 조심히 내려요.
네, 세라 선생님. 도착했다.
<laughs> 모두 잘 내렸죠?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길 바랄게. 난 이제 깨끗하게 목욕하러 가야겠다. 그럼 갔다 올게. 뿌뿌.
고든 잘 가.
이따 보자, 친구들.
고든 안녕.
좋아요. 바비큐 파티를 시작할까요?
네.
자, 가져가.
와, 소라게다.
어? 지호야, 사과 아니고 다람이잖아.
영차, 영차.
사랑아, 지아야, 우리가 좀 도와줄까?
숟가락이랑 포크 놓는 것 좀 도와줘. 아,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아, 미안해, 지아야. 아, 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알았지? 오빠, 의자가 부족해.
응? 세라 선생님, 의자가 부족해요. 어쩌죠?
음, 그럼 선생님이 의자를 찾아볼게요.
여러분, 선생님이 잠시 자리를 비울 거예요. 불 근처에는 절대로 오면 안 돼요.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알겠어요, 선생님.
알겠어요, 선생님.
은우, 잘 기다릴 수 있죠? 선생님이 다녀와서 고기를 맛있게 구워줄게요.
어, 어, 네, 세라 선생님. 응, 내가 선생님 대신 이곳을 지킬 거야.
두두두두두. 어?
야,
어? 어? 어?
어, 어, 어,
하랑아, 소스가 어? 부족해? 내가 가져올게.
고마워, 지호야. 어, 바비큐 소스야. 착각하면 안 돼.
어, 아, 음, 음, 아, 저기 있다. 찾았어. 응? 아, 에, 어떤 거지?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그럼 이거구나. 아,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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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어, 어,
지호, 너 선생님이 불 근처에는 가지 말랬잖아.
어,
아, 나, 난 음, 구름을 보고 있었어. 정말 예쁘다.
어...
어,
어서 이쪽으로 와. 안 그럼 공룡 마스터에서 빼버릴 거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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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라, 빨리 꺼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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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너 뭐해? 어,
어? <laughs> 어서 빨리 피해요.
<laughs>
어?
어?
여러분, 빨리 이쪽으로 피해요. 일단 이곳에 가만히 있어요. 빨리 불을 꺼야 하니까. 소방대장 고든을 부를게요. 도와줘, 고든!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아, 뿌뿌뿌뿌뿌.
고든 배지 신호 감지. 고고버스 고든 출동 준비.
어, 긴급 상황이야. 어? 아! 아유, 상황실로 뿌뿌. 아하, 자, 또 무슨 일이지?
고든, 빨리 와줘. 바비큐장에 불이 났어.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체인지 고든 컬러 준비 완료. 나노 변형 입자 가동. 고고버스 고든 변신 go!
바비큐장에 불이 나서 아이들이 위험해. 빨리 가서 불을 끄고 친구들을 구해줘야겠어. 이럴 땐 바로 소방차!
변신 고고고! 소방대장 고든 출동! 음? 음. 소방대장 고든 현장 도착!
고든, 불을 끄려고 했는데 더 크게 번져버렸어. 어떡하지?
괜찮아요. 제게 맡겨주세요. 음, 일단 불이 더 커지지 않게 불에 타기 쉬운 물건들을 옮겨야겠어.
어, 고든, 큰일이야. 저쪽에 파라솔이 타고 있어.
어, 큰일이야. 불이 번졌어. 시간이 없어. 옮기지 못하는 것들은 어쩌지? 어, 거품 소화기와 이산화탄소 소화기를 써야겠어. 산소를 차단해 불을 끄는 거지. 뿌뿌.
와,
불에 잘 타는 나무 판자는 물을 뿌려서 불을 꺼야 해.
우와, 대단해.
어? 이런, 소방 탱크에 물이 부족해. 세라 선생님 도와주세요. 탱크에 물을 넣어야 해요.
알겠어.
선생님, 저희도 도울게요.
그래, 그래.
선생님을 돕자.
좋아. 좋아.
준비.
와.
발사!
고마워,
<laughs> 친구들의 안전은 고든이 지킬 거라고. 뿌뿌.
죄송해요, 세라 선생님.
어?
다 제 잘못이에요.
지호야, 아까는 정말 모두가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어린이들은 절대로 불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에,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잘못했어요. 서서 졸고 있었거든요.
괜찮아요. 잘못을 알았으면 다음부턴 안 그러면 돼요.
하지만 바비큐장이 엉망이 되었어요.
<clears throat> 다들 여기 좀 봐봐.
응? 응?
어, 그래. 고든 덕분에 타지 않은 게 있었어요. 바비큐 대신 피크닉도 좋겠어요.
아? 제 가방에 롤케이크도 있어요. 같이 먹어요.
<laughs> 그럼 피크닉을 시작해볼까요?
다 같이 주변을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시작해요. 뿌뿌. 고든 스쿨!
우리 친구들, 화재가 발생하면 어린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이 나면 일단 그 자리를 피하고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해. 그리고 일일구로 신고 전화하는 것도 잊지 말자. 뿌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모두 안녕.
또 만나요.
또 만나요.